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다잘 지내고 계세요? 여러분 오늘 수업 준비되세요? 수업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단어 같이 보세요. 첫 번째 단어는 만링입니다. 만링 한국어로 해석하면 담력 단어입니다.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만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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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링은 베트남어는 한자이니까 명사 역할도 있고 형용사 역할도 있어요. 그럼 첫 번째 이문 같이 보세요. 그는 모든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는 담력을 가지고 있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 보세요. 음. 이 문장 좀 길죠? 따라 읽어 보세요. Anh ấy có bản lĩnh vững vàng trong mọi tình huống. 한번 더 Anh ấy có bản lĩnh vững vàng trong mọi tình huống. Anh ấy 그는 가지고 있어요. 만링풍방 풍방 요긴 튼튼하다 라는 뜻이요 흔들리지 않는 상태 어, 만링풍방 튼튼한 담력 흔들리지 않는 담력 몸에서몸 뭐뭐 안에 멀 뭐, 모두 모든 띵홍 상황이에요 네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질문을 같이 보세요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려움을 극복할 담력이 필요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ta đây của sẽ để thành công cần có bản lĩnh vượt qua khó khăn không muốn thốt để thành công cần có bản lĩnh vượt qua khó khăn để thành công thành công là cái sông công nghĩa sông công hả ta để thành công sông công là cái gì vậy sao cần có một cái piro hả ta bản lĩnh vượt qua khó khăn vượt qua cực bục hả ta khó khăn ở đâu 만링붓과 거한 명사구에요. 어려움을 극복할 담력이라는 뜻이죠. 음, 명사구에요. 좋아요. 이제 마지막 예문을 같이 보세요. 훌륭한 리더는 도전 앞에서 항상 담력을 보여준다. 뜨나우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음, 첫 번째 단어의 예문들이 좀 어렵죠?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랭다우 이 루언, 테이엔, 만링, 측, 두, 택. 한번 더. 냉납 đ ạ giỏi l u thể h b ả 요 l e 예요냉 잘하다. 음, 훌륭하다라는 뜻이에요. 훌륭한 리더는 항상 대보여주다대 h ể 을보다 즉, 앞에서 요 도전 앞에 담력을 보여주다 이 네, 여러분, 반좀 어렵죠? 그러면 이제 이문다 예 다시 한번더읽어 보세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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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하오 o 완 h 첫 번째 질문 같이 보세요. 그녀는 항상 완벽한 학생이 되기 위해 노력해요. 베트남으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 보세요. 네, 따라해 보세요. 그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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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그 여, 그그 론은 항상 고강 노력해요. 네, 뭐을 하기 위해서 저당이가 되다 문법이에요. 모 뭐, 덕생 한 학생 환하오. 음, 완벽한 학생이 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요. 그 뜻이죠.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질문 같이 보세요. 그의 발표는 모든 세부사항까지 완벽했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 보세요. 네, 따라해 보세요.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맞지 않아요? 여러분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 보세요. 네, 따라해고 보세요. 한번 더. Không có ai trên đời n à 부정할 때 같이 쓰는 표현이에요. 아무도 없다라는 뜻이요. trên đời, đ 세상이요. Life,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 뜻이에요. 네, 잘 썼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문 다 다시 한번더 읽어보세요. 고 앨, luon, cogang, để, trở thành, một, học, sinh, hoàn, hảo. 바이, t h t n 고 anh 하 hoàn, hảo, đến, từng, chi, tiết. không, có, ai, trên, đời, này, l hoàn, hảo, 네, 잘 썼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세 번째 단어 같이 보세요. 세 번째 단어는, v ィ 입니다. 위대한 한국어로 해석하면 위대하다 단어입니다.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위대한 첫 번째 행운 같이 보세요. 이 건축물은 위대한 경기로움이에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보세요. 네, 따라 읽어보세요. 이 건축물은 위대한 기관 로움한번 더. 공정 건축 나이 라위대관 기관. 공정 건축 명사구예요. 건축물이란 뜻이요. 라못 하나이다. 기관 여기는 경기롭다? 경기로운이란 뜻이요. 위대. 음, 위대한 경기로운 건축물이에요. 그 뜻이죠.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질문 같이 보세요. 어머니는 내 마음속에서 항상 위대한 분이에요. 음, 저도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 보세요. 네, 따라 읽 보세요. Mẹ luôn là người vĩ đại nhất t r o n 다시. Mẹ luôn là người vĩ đại nhất trong 는 여기는 엄마, 어머니. l u 항상 무이다. người vĩ 명사고요 위대한 사람, 위대한 분. 정 안내. 라옹이 라옹 욕인 속이요내 마음속에서 위대한 사람이에요. 위대한 분이에요. 그 뜻이죠. 좋아요. 이제 마지막 이문 같이 보세요. 그는 위대한 지도자예요. 베트남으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 보세요. 네, 따라 읽어 보세요. 엉의 라모냐 랑다 위다. 한번 더. 엉의 라모냐 랑다 위다. 엉의 그는. 그 할아버지는 라못 모모이다 모모 한 사람이다. 냐, l 다 지도자란 뜻이요. 위대한 지도자예요. 그 뜻이죠. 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문 다 다시 한번 더 읽어 보세요. 공칭 건축 này là một kỳ vĩ đại. m luôn là người vĩ đại nhất trong lòng tôi. Ông ấy là một nhà vĩ đại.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번째 단어 같이 보세요. 네 번째 단어는 럭라 단어입니다. 럭라 한국어로 해석하면 특이하다 형사입니다. 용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럭라, 럭라, 럭라. 첫 번째 의문 같이 보세요. 이 음식은 정말 특이한 맛이 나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네, 따라 읽어보세요. 먼안나의 거흥비 c 럭라한번 더. 먼안 나이, 거흥비, 덧 녹라. 음, 먼안 음식이요. 먼안 나이, 이 음식이. 거흥비, 흥비. 여기는 맛이에요. 덧 정말, 진짜, 럭라 특이해요. 음, 그 뜻이에요. 맛좀 특이하다라는 뜻이죠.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질문 같이 보세요. 너이 머리, 염색, 색깔 정말 특이하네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얘로 도전해 보세요. 네. 따라해 보세요. 만 n h u ộ 색 tóc màu 한번더이 r ô n g độc lạ ghê. 아몬스. bạn n h 요 y 색 m 깔이요 màu n à 색깔은 t r 보이다독특하 lạ 이게 문장 끝에 붙으면 그냥 감탄 표현할 때 쓰는 단어예요. 뜻 없어요. 특이하네 라는 뜻이죠. 네 좋아요. 이제 마지막 질문 같이 보세요. 이 카페는 스타일이 매우 특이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보세요. 네, ể ta đây có p h n g Quán cà phê này có phong cách rất độc lạ. 한번 더. Quán cà phê này có phong cách rất độc lạ. Quán cà phê 이 커피숍 이 카페, có phong cách, phong cách k i ể style 이란 là thật s 요 rất độc lạ, rất áchú, 매우 độc lạ, thiết kĩ요. 그 뜻이요. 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예문 다 다시 한번더 읽어보세요. 안 này có hương vị thật đ 카페 này, này có p h o 네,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단어 같이 보세요. 마지막 단어는 낙삭입니다. 낙삭 락삭 한국어로 해석하면 특색있다 단어입니다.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낙삭 삭락삭첫 번째 질문 같이 보세요. 이 축제는 다양한 특색 있는 문화 활동이 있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 보세요. 네, 따라해 보세요. 레 hội này 거오 핫덕, 화 낙삭. 한번 더. 레 hội này 거오 핫덕, 화 낙삭. 레 hội, 요축제는뜻이요 hội 이 축제는 권요 많이 있다. 활동 활동이고 환화, 문화. 활동 환화 문화활동이란 뜻이죠. 여기는 활동 환화락삭명사구에요 특색있는 문화활동이 많이 있다. 많아요. 그 뜻이에요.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의문 같이 보세요. 이 민족의 전통은 정말 특색이 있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좋아요 이제 마지막 이문 같이 보세요 오늘 공연은 정말 특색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네, 따라해보세요 정칭 뮤한번더공연 프로그램 오늘 공연 프로그램 이 오늘 공 여기는 기엄정이란 뜻이에요. 낙삭! 네 여러분 낙삭 단어 잘 사용할 수 있겠죠? 오늘부터 좋아요. 이제 니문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보세요. 레이화이공네 여러분 잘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같이 다섯 단어를 열심히 공부하셨어요. 그러면 수업 끝나기 전에 우리 한번더 복습해 볼까요? <목소리> 여러분, 담력이 있다. 담력이 가지고 있다. 뭐라고 해요? 만능이죠. 반능. 반능. 완벽하다. 환하오. à n h h o hảo. 그다음에 위대하다. 위대. 위대. 특기하다. 독 độc 특색 있다. 뭐라고 해요? 음, 낙삭 락삭. 네 여러분 복습도 잘했어요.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언말거리, hẹn gặp lại. Bye bye.